경기도 평택의 한 편의점에 차량이 돌진하는 사고가 발생을 했습니다. 가해 운전자, 이 매장 안에서도 차량을 움직이면서 물건까지 부수는 등 난동을 벌였는데 오윤성 순천향대 경찰행정학과 교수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교수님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말 그대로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. 30대 여성 자신의 차량을 몰고 편의점에 돌진을 했고 그 안에서도 차량을 앞뒤로 움직여가면서 집기와 물품을 부쉈다고 합니다. 교수님, 이거 어떻게 된 일입니까?
그래서 이제 보통 그 뭐 급발진 이런 것으로 해서 편의점 안에 이제 돌진하는 그런 경우는 가끔씩 있었죠. 근데 이번 좀 특이한 것이 지난 그 15일 오후 6시 경기도 평택 그 포승읍에서 30대 여성이 자신이 몰던 그 제네시스 승용차를 몰고 편의점 안으로 들어갔습니다. 근데 보통 급발진 같은 경우는 딱 한번 충돌을 하고 난 뒤에 그대로 서 있는 건데, 아까 말씀하신 대로 한 20여 분 정도 안을 계속 다니면서 앞뒤 뭐 어떻게 보면 안에 이제 제한된 공간이니까 자유롭게 돌아다니지는 못하겠지만 전진 후진을 하면서 안에 있는 여러 가지 물건들을 갖다 부수는 그런 일이 발생을 했는데요.
네.
이 출동한 경찰이 이제 뭐 얘기를 했겠죠. 그런데 그거하고 전혀 아랑곳 없이 한 20분 동안 저런 행동을 해서 경찰이 결국은 이 공포탄을 발사를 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현행범으로 체포를 했는데요. 당시 안에는 점주를 포함해서 직원 2명 해서 총 3명이 있었는데 다행스럽게 뭐 다친 사람은 없다라고 합니다.
네. 아, 정말 다행입니다. 자, 경찰이 출동하고 난 뒤에도 이 운전자는 차에서 내리는 걸 거부하고 난동을 부렸고요. 결국 공포탄 한 발을 쏜 뒤에 차 문을 열어서 이 운전자를 체포했다고 합니다. 이런 체포 과정은 어떻게 해봐야 되는지 궁금하고요. 또 공포탄 발사와 관련된 규정이 또 따로 마련돼 있는 게 있는지요?
예. 사실 그 경찰이 그 저 사항을 수습한 것이 한 20여 분 정도 됐다라고 하니까 뭐 신고를 받고 출동을 한다 하더라도 뭐 아무리 오래 걸려도 5분 이상 걸리지 않을 것 같으니까 한 15분 정도 지켜봤다라고 한다면 현장에 출동했던 뭐 경찰관도 당시 여러 가지 어떤 사정이 있긴 있었겠습니다만은 너무 좀 소극적으로 대응을 한 것은 아닐까.
네.
그래서 결국은 20분 정도 지나서 공포탄을 쏴서 이제 그 검거를 했는데, 지금 이제 경찰청 훈령에 보게 된다면 경찰 관리 장비 관리 규칙 123호가 있습니다. 총기를 사용을 하는 데 있어서 총구의 방향을 그 뭐 공중이라든가 지면을 갖다가 향하게 해야 되고요.
네.
그리고 바로 이제 뭐 어떤 공포탄 없이 실탄을 발사를 할 수 없는 그런 사안이니까 공포탄을 반드시 앞에 넣게 돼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뭐 또 만약에 실탄을 쏜다 하더라도 어떤 사망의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 뭐 이렇게 하퇴부, 대퇴부 같은데 그쪽에다가 이제 지향을 하게 돼 있는데, 글쎄요, 지금 뭐 전반적인 상황은 간단한 상황이긴 합니다만 20여 번 정도 저런 그 어떤 난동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조금 그 현장에 출동한 경찰의 대응이 좀 소극적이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좀 아쉽습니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.
자, 교수님 말씀하시는 도중에 저희가 계속해서 화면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영화보다 더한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화가 났다고 해도 어떻게 차를 저렇게 운전해서 돌진했으며 그 안에서 정말 기어를 여러 번 바꿔서 전진 후진을 한 거잖아요. 이렇게 하는지 이해가 가질 않는데 이 여성 심리 어떻게 봐야 될지 궁금하고 그리고 처벌 수위는 또 어떻게 정해져 있습니까?
지금 뭐 여러 가지 그 상황을 보게 된다면 들리는 말에는 지난 6월에도 이 여성이 이 편의점에 와서 난동을 부려서 그때 당시에도 체포된 전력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 아마 이 여성이 이 편의점에 대해서 그 어떤 개인적인 그 악감정 같은 것이 있지 않나 이렇게 우리가 추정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.
네.
그 이제 얘기를 들어보니까 체포되는 그 과정에서 그 아무래도 그 편의점 주인이 뭐 욕을 하면서 항의를 했겠죠. 그때 당시에 법대로 하라 이렇게 얘기를 갖다가 했다라고 합니다. 그 이제 그 사정을 보니까 이 편의점을 통해 가지고 자녀, 이 여성이 이제 30대라 그러는데 뭐 제가 볼 때는 뭐 30대 뭐 중반 가능성도 있는데, 예, 자녀의 공모전 작품을 요즘에는 이 편의점을 통해 가지고 통상 이렇게 그 물건을 배달하고 하지 않습니까? 그런데 그것이 사라졌다는 거죠. 그래서 즉 아이의 작품이 실종이 돼 가지고 그 공모전에서 어떤 그 선발되는 그런 데서 문제가 있었다라고 저희가 추정을 할 수 있고요.
네.
어쨌건 간에 뭐 그런 것들이 시도가 어떤 본인이 아이를 뭐 좀 더 이렇게 특기를 좀 살려주기 위해서 공모전을 갖다 시도를 했는데 그 실패했다라고 하는 그 좌절이 굉장히 그 어떤 분노로 연결됐다라고 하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은 이런 행동을 함으로써 전과자가 되고 자신의 고급 승용차가 망가지는 그런 상황을 본다면 이 여성에 있어서의 어떤 심리는 그 분노 조절 장애의 그 경향을 띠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보고요.
네. 네.
경찰에서도 이제 이런 그 편의점 그 점주와의 어떤 갈등에 대해서 좀 그 연장선상에서 발생됐을 가능성을 두고 수사를 하고 있는데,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 글쎄요, 뭐 어떤 그 기물 파손이라든가 또는 특수, 즉 차를 갖다가 이용을 해서 기물 파손했기 때문에 그것은 어떤 좀 더 어떤 그 처벌 수위가 높아질 가능성이 높다.
네.
그래서 제가 볼 때는 상당히 여성이 잘못된 판단을 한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
가중 처벌될 수 있는 여지가 있다. 이 부분까지 짚어봤습니다.